짠! 지금 가게예요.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. 오늘도 가게 끝나고 청소도 안 하고 쿠팡 이츠 음식 배달 갔다 왔거든요. 세 건 하면은 뭐 프로모션 있다갖고 5,000원 더 준다 그래서 갔는데 성공 못했어요. 그런데 너무 배가 고프더라고. 그래서 엄마 집에 가서 가져온 김치 볶음, 뭐 멸치 볶음 뭐 이런 거 주섬주섬 먹고 청소 시작하려는데 가게 오늘 너무 바빴잖아요. 설거지를 얼마나 했는지 팔목이 아프고 열 몇 시간을 계속 어제 오늘 서 있었더니 발목이 아프고 죽겠어요. 그래서 마음이 욱하더라고요. 여기가 너무 아파요. 엄마가 살면 얼마나 사신다고 잘 봉양하려고 그랬는데 의도치 않게 가게를 오픈한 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요. 나는 돈도 못 벌고 다리는 아프고 알바생 월급들은 주는데 알바생들 시간 맞추는 것도 힘들고 알바생들 남보다 시급 더 주는데 알바생들이 있으면 손님 많고 저만 막 힘들고 막 화가 날라고 그래요. <laughs> 그리고 사실은 금방 눈물이 이렇게 뚜루루루 나올 것 같아갖고 촬영 시작했었거든요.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모르더라고요. 가족. 글쎄요. 정말 이 악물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데 사람들이 옆에서 누가 아프면은 귀찮아하고 옆에서 누가 힘들면은 재미없으니까 자기랑 놀아줄 사람 찾아가고 난 안 그런데 난 의리 있는데 진짜 의리 있는데 의리 지키는데 아, 오늘은 나답지 않게 속이 좀 좁아졌어요. 자꾸 이 악 물고 싶어요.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뭔 줄 알아요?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돈 없는 것보다 더 힘든 거. 내 주변에서 아프고 쓰러지고 있는데 나는 그들을 붙들고 열심히 살아가고 싶은데, 물론 내 식구고 그러니까 내가 지키는 건 맞는데 외면한다는 거예요. 주변에서. 주변에서 그러려니 한다는 거예요. 아니, 쟤는 자기 식구 때문에 힘드니까 쟤는 모른 척 해야겠다. 심지어는 카페를 오픈했는데, 물론 내가 그거밖에 안 되는 거겠지만. 글쎄, 여기까지 얘기해야 될 것 같아. 오늘은 경아가 좀 화났어요. 그죠? 바라지 말라. 그러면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말이 있었는데, 오늘은 제가 잘못은 했지만, 이런 말 하는 게 잘못은 했지만 너무너무 너무너무 비수를 꽂는 그런 것들이 내 귀에 맴돌고 내 눈에 맴돌아서 그래. 하나님이 나 도와준다고 믿는데 제가 마음이 그래요. 사람한테 참 잘하는데 잘하다가 이렇게 꼬라지가 나요. 또 만나요. 할 수 없네. 또 만나요. 진짜 나빴어. 진짜 나빴어요. 진짜 나빴어요. 잠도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얼마나 아둥바둥 하는데 나처럼 의리 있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. 바보 같아 다. 나 사람 이용 안 해요. 이용을 당하면 당하지. 너무 속상해 진짜. 내가 이 시간에 <laughs> 그만할게요. 안녕, 또 만나요.